자, 이제 속도와 가속도 볼게요. 속도, 가속도. 적분에서도 뭐 했던 얘기죠. 위치 또는 뭐 거리 이런 게 있는데 이 친구를 미분하는 순간 뭐가 되죠? 속도가 되죠. 속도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속도의 변화량이 나옵니다. 그게 뭐야? 가속도가 돼요. 그래서 뭐 위치의 변화량이 속도, 속도의 변화량이 가속도. 넓이를 구해서 미분하면 넓이의 변화량, 부피를 구해서 미분하면 부피의 변화량. 그런 식으로 따지는 거야. 그리고 이 속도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것을 우리는 속력 이렇게 얘기합니다. 속도는 V로 나타내죠. Velocity, 뭐 V 맞나? Velocity. 가속도는 악셀에다 A로 나타내죠. 그래서 무슨 그래프인지를 보셔야 되는데 이 세로축이 중요하죠. 얘가 만약에 속도 그래프야. 속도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3차식으로 나왔다고 치자고요. 여기는 이제 시간이니까 이 짝은 의미가 없어요. 시간은 음수의 시간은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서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자, 요 위치가 뭐니 이게 앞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야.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고 얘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얘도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우리 적분에서도 했잖아. 그래서 이게 속도 그래프면 이거를 적분하면 요 넓이가 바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가 나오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뭐 여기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 2번 봅시다. 2번. 자, 좀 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거는 어떤 그래프였냐면 VT 그래프야. 그래서 이게 무슨 그래프인지를 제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야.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가 지금 달라요. 얘는 지금 x는 ft라는 건데 이 y축이 x잖아. 그 x가 뭔지 봤더니 얘는 시각 똑같아. 근데 위치래, 위치. 이게 속도 그래프가 아니라고. 그러면 속도 그래프가 되려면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 미분해야 돼. F'T 이것이 바로 뭐니? 속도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럼 일단 볼게요. T는 A일 때 시각 A에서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거는 자, 속도가 양수다 이 얘기잖아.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려면 속도가 양수가 되는지를 보려면 여기 함수값이 양수란 얘기는 위치가 뭐 어디서 출발했니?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앞으로 갔단 얘기야, 이만큼. 근데 여기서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랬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려면 속도를 봐야 되는 거고 속도는 미분을 해봐야 하는 건데 A에서의 미분 계수를 봐야 된다는 얘기죠. A에서의 미분 계수는 바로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 기울기 양수잖아? 올라가는 양수잖아? 그러니까 양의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얘는 참이 되는 거고. T는 C에서 운동 방향을 바꾼다 그랬는데 C에서는 어때요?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음수죠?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 그럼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언제냐면요. 프라임이 0일 때를 기준으로 보면 프라임이 0일 때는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양수에서 여기서 음수로 바뀌어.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바로 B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음수에서 여기서 양수로 바뀌니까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D가 되는 겁니다. D가. 그래서 무슨 그래프인지를 제일 먼저 확인해야 돼. 이걸 보고서 아, 이쪽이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그죠? 그 다음에 0부터 이제 2까지 중에서 B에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 위치가 원점에서 가장 멀어야 되잖아요. 원점에서 가장 멀려면 바로 B겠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원점에 있는 겁니다. 왜? 이거 위치 그래프니까. 그러면 여기는 아, 여기도 가능하죠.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런데 이 길이가 더 길잖아. 그래프 보면 요거보다. 그러니까 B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가지고 속도 그래프다라고 생각하고 풀면은 그냥 박살이 나는 거고 그것 때문에 시험 문제에 내는 거야. 속도인지 위치인지 그런 그래프, 무슨 그래프인지를 제일 먼저 파악을 하고 들어가셔. 알겠죠? 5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Q가 지금 요것이 뭐죠? 위치입니다. 위치. 위치야. P의 위치는 시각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고 Q는 이렇게 변하고. 자, 원점을 둘 다 출발을 했는데 두 번째로 만나는 순간에 P의 속도. 아, 둘이서 만난다란 얘기는 뭐가 일치하는 거죠? 둘의 속도가 일치한다 그러면 속도는요, 안 만나도 이렇게 둘이 가면 속도는 일치할 수도 있잖아. 둘이 만나야 되면 P가 여기 있으면 Q도 여기 있어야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둘이 만났다란 얘기는 위치가 똑같다란 얘기잖아. 뭐 뻔한 얘기인데 잠깐 순간적으로 생각을 잘못할 수도 있다고. 아, 만났어? 그러면 위치가 같구나. 이게 뭐야? 위치구나. 아, 그럼 위치가 같을 때 보자.
플러스 4t랑 5t제곱 마이너스 2t가 같을 때, 그때가 언젠지를 보려면 요 3차 방정식을 풀어야죠. 2t 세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8t 제곱 플러스 6t가 제로 이렇게 되고요. 공통인수가 있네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은 제로. 1이야 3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2t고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3이 0 이렇게 되니까 t는 0 또는 1 또는 3 이렇게 되네. 그러면 t가 0, 출발 전이죠. 둘 다 원점에서 출발했어. 그러다가 1초 뒤에 만나, 이게 초가 맞나? 어쨌든 1초 뒤에 만났어. 그 다음에 3초 뒤에 만났어. 그러면 두 번째로 만나는 순간은 처음에 이거니까 두 번째 이건가? 아니겠지. <laughs> 처음에 시작점이었으니까. 처음에 한 번 만나고 두 번째 만났어. 아, 3초일 때구나. 두 번째로 만나는 순간 언제니? t가 3일 때구나. 뭐 단위는 없으니까 그냥 3이라고 할게요. 그때 P의 속도를 구하라. 그러면 P의 속도는 P의 위치가 x1이니까 이 친구를 미분하면 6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4가 되는 거고요. 언제? T가 3일 때니까 3, 3은 9, 6에 54 마이너스 3, 6, 18 플러스 4 58, 18, 40 이렇게 되겠죠. 속력을 구하라. 그럼 이렇게 절대값 씌우면 돼. 만약 마이너스 40이어도 속력은 40. 뭐 이건 40이니까 속도도 40, 속력도 40. 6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얘가 이제 위치야. 그러니까 X는 하고 나오면 위치고 V는 하고 나오면 속도고, 대부분 문제를 V는 해놓고 위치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아주 얄팍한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 풀다 보면 그런 것 좀 확인하시고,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꾸는 순간이 A하고 B인데 그때의 거리를 구하라고. 운동 방향을 바꿀 때가 언제인지를 알아야 돼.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언제냐면 속도가 양수이다가 음수이다가, 아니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 원점을 지나는 순간이 뭐야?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은 아니거든요. 여기서 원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지났어 그냥. 이게 운동 방향 안 바뀌잖아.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속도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멈췄다가 다시 이렇게 뒤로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속도가 제로일 때를 봐줘야 돼.
그러면 속도 그래프를 보셔야 되는데 속도 그래프는 미분을 해야 돼. 그러면 6t제곱 마이너스 30t 플러스 24고요. 6이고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자, 꼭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x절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인수분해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뭐 y축은 그냥 빼고 그리자. Y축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야. 그래서 그래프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니까 자, 요쪽은 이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일 겁니다. 왜? 이게 지금 속도 그래프거든. X prime이잖아. 그럼 여기는 음의 방향, 여기는 양의 방향. 아, 운동 방향을 바꿀 때가 여기, 아, 이때가 A. 아, 이때가 B. 그러면 그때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니까 자, A일 때 위치를 볼게요. A에서 위치. A에서의 위치는 뭐예요? X1이죠. 위치가 바로 이거라니까. 그죠? 얘가 위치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당연히 0 나오죠. 속도는 제로니까 여기가. 2 마이너스 15 플러스 24 이렇게 돼서 26에서 15를 빼니까 몇이니? 11. 11인 점에 있어. 그 다음에 4초일 때죠. 4초일 때는 4, 4, 16, 64, 128 마이너스 4, 4, 16 곱하기 15. 헐. 5, 6, 30, 5, 1은 5, 8이고 1, 6이니까 240. 4, 2, 8, 4, 4, 16 해서 96 이렇게 되면 128에서 96 더하면 4야 1이야 2고 2고 224에서 240을 빼면 6이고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네. 보셔요. 여기가 속도가 음수잖아. 그러니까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11의 위치에 있는데 수직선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지금 11의 위치에 있는 거야. 여기가 A야. 그리고 음의 방향으로 쭉쭉쭉 움직이다가 어디에 가 있는 거니? 마이너스 16, 여기가 바로 B야. 그러면 둘 사이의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 빼버리면 돼. 아, 따라서 몇이야? 27 이렇게 되네.
자, 8번 문제 봅시다. 이렇게 그림으로 VT 그래프가 나오면은 막 연산할 필요가 없는 문제거든요. 이 그래프만 해석할 줄 알면 되는데 여기가 20이고 운동 방향을 몇 번 바꾸냐야. 이게 지금 무슨 그래프야? VT 그래프야. VT 그래프면은요, 이건 뭐 양수란 얘기는 뭐야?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양의 방향으로 움직여, 음의 방향, 양의 방향, 음의 방향, 음의 방향 이렇게 되니까 운동 방향을 언제 바꾸고 있냐면 얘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다가 여기서 이 순간 음의 방향으로 바뀌니까 여기는 속도가 제로입니다. 물론 여기도 속도가 제로야. 이때는 어떤 거냐면은요, 이렇게 가다가 다시 가는 이런 모양이야. 근데 여기서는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모양이잖아. 그래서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 아, VT의 그래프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는 음의 방향으로 가다가 다시 음의 방향으로 가는 거. 그래서 몇 번이니? 바꾸는 지점은 세 군데죠. 대자가 맞나? 그러니까 세 번. <laughs> 그렇게 쓰면 되죠. 세 번 쓰면 되겠다. 자, 10번은요. 지면에서 이제 19.6m/s로 확 쏘아 올린 어떤 물체가 있는데 그것이 t초 후의 높이가 이러이러이러이러하다 이거야. 높이란 얘기는요. 10m 위에 20m 위에 아, 위치를 얘기하고 있네. 속도를 얘기하려면 이게 얼마나 빠르게 올라가냐 느리게 내려가냐가 속도잖아. 그러니까 얘가 분명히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딘가 꼭대기에서 찍고 다시 떨어질 겁니다. 그게 당연히 중력에 의해서 다시 떨어질 거 아니니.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19.6m 막 이런 거는요. 수학에서는 이런 건 필요 없어. 식이 다 나와 있거든. 이게 19.6이라는 이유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을 거고. 요거는 뭐, 이게 뭐 보지 않았나? 우리 중력가속도가 9.8m/s 제곱 뭐 이런 거 과학 시간에 배우잖아. 그런 거에 의해서 뭐 이렇게 관계식이 성립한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럴 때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의 속력을 구하라. 그럼 이거에서요. 가장 너희들이 착각을 하는 게 지면에 떨어졌어. 그러면 속력이 뭐겠어? 제로겠지. 떨어져 있는데 움직이질 않을 거 아니니. 뭐 튕겨 올라가고 뭐 이런 건 다 제외하고. 그러니까 지면에 떨어지는 거는 제로다. 근데 이게 아니라 떨어지는 순간의 속력을 구하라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렇게 땅바닥에 있으면 뭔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순간 속력이 만약 빠르다 그러면은 뭐 이게 땅이 이렇게 파일 거고 속력이 느리다 그러면 살짝 파이겠죠. 그 순간의 속력을 구하라. 지금 이 얘기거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요. 선생님 떨어졌는데 속력이 0이잖아요가 아니라 그 떨어지는 순간의 속력을 물어보는 거다. 이거를 보시고.
그러면 속력은요, 미분하면 돼요. 미분하면 뭐니 이거? 19.6 마이너스 9.8t 이거야, 이거. 이게 속력입니다. 이 t초의 높이를 미분했기 때문에 그 물체의 속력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이 언제냐만 구하면 그 언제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떨어지는 순간에 바로 이 속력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언제 떨어져요? 떨어지는 순간의 위치는 제로겠죠. 떨어졌을 때는. 그러니까 얘가 0 이렇게 된 거예요. 0. 위치가. 이게 위치니까. 지면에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복잡해. 자, 4.9t제곱 마이너스 19.6t가 제로인데 아마 여기다가 4를 곱하면 4, 9, 36, 4, 4 그렇죠. 딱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4.9t를 빼주면 t-4가 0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아, t가 0일 때랑 4일 때잖아? 이거는 뭐 던지기 전일 거고요. 던지기 전에 위치가 0일 때고요. 이거는 던졌다 올라갔다 떨어진 게 이제 4초 후에 떨어졌죠. 그러면 4초일 때 속력을 구하라. 그러니까 t에다가 4를 집어넣어라 이 얘기죠. 그러면은요, 19.6 마이너스 9.8 곱하기 4 이거야 그냥. 당연히 음수가 나오겠죠. 왜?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던진 게 양의 방향이니까. 9.8에다 4, 48에 32, 49, 36, 39. 19.6에서 빼기 39.2니까 여기서 19.6 빼버리면은요, 4, 5, 6이고요. 여기는 9고요. 19.6이네 그냥. 19.6 이렇게. 다음에 2번은요, 최고 지점의 높이를 구하래. 그러면 위치는 이거야. 위치는 이거죠. 최고 지점의 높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게 지금 이렇게 던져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그럼 이 순간, 이 순간의 높이 이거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게 X잖아, 지금. 그죠? 이렇게 생각해봐. 이 순간의 속력은 순간적으로 뭐겠어? 속력이 이렇게 올라가면서는 줄어들겠죠? 그러다가 여기 딱 찍고 꼭대기에서 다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엔 속도가 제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음의 방향으로 내리 꽂으니까. 아, 언제야?
T가 속도가 0일 때니까 속도 이거잖아, 이거. 얘가 0일 때 이렇게 들어가면 9.8t가 19.6이니까 t는 2일 때겠네. 여기다 2 곱하면 19.6 맞잖아. 그쵸? t가 2일 때. 아, 2일 때 뭐를 구하라고? 위치를 구하라고. 위치는요, x에다가 t에다가 2를 집어넣으셔야 돼. 이건 x'이었고 x 여기다 2 집어넣으면 19.6 곱하기 2에다가 마이너스 4.9 곱하기 4. 2의 제곱. 이겁니다, 이거. 4, 9, 36, 4, 4, 10. 그럼 19.6이네, 이게? 그러면 2 곱하기 19.6에서 빼기 요거는 1 곱하기 19.6이니까 그냥 19.6 이렇게 된다. 자, 반지름이 5이고요. 11번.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매초 1cm의 비율로 길어집니다. 아, 요거를 볼 줄 알아야 돼, 요거. 그 다음에 3초 후의 넓이의 변화율입니다. 그러면 넓이의 변화율은 넓이를 구하셔야죠. 그 다음에 시간으로 미분해야지 됩니다. 넓이를 갖다 시간으로 미분한 게 넓이의 변화율이고 3초가 되는 순간의 넓이의 변화율이기 때문에 그 넓이의 변화율에다가 t에다가 3을 때려 넣으시면 돼. 그럼 이제 한번 그림 볼게요. 이렇게 반지름이 5인 원이 있어요. 5cm인 원이 있는데 이 친구가요, 매초 1cm로 길어진대. 그래서 이렇게 길어졌는데 여기 길어지는 게 요거 확인해야 돼. 1초에 1cm, 2초에 자, 1초에 1cm 길어집니다. 그러면 2초에는요 2cm, 3초에는요 3cm 이렇게 되겠죠. 이게 뭐냐면 1 곱하기 2가 되고 1 곱하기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t초 후에는 어떻게 되겠어? 1 곱하기 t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가 t초 후에는 t 이렇게 t에 관한 식으로 써주셔야 된다고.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하자. 넓이는 3초 후니깐요. 일단은 t초 후에 넓이는요 st가 될 거고요. 반지름이 t 플러스 5죠.
이거야, 이거. 만약에 3초 후에 넓이다 그러면은 88에 64파이겠죠. 근데 3초 후에 넓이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3초 후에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는 거야. 그 순간의 넓이가 아니라 그 순간의 넓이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구하는 거야. 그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넓이의 변화율이니까 이 친구 미분하면 그대로 요거 이렇게 떨어지면 되죠. 2야 t 플러스 5 이렇게 되고 파이 이렇게 미분한 거죠. 그대로 파이 붙인 거고. 이게 넓이의 변화율인데 언제? 3초 후에 또는 뭐 반지름이 몇일 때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T에다 3 집어넣으면 되죠. 그냥 3초 후니까 3 집어넣으면 이거 8, 16 파이 이렇게 되죠. 단위야 뭐 이렇게 제곱센티미터 per sec 이렇게 나오는데 뭐 여기까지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